여행은 친구랑 가는 게 아니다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친구들끼리 돈 모아서 즐겁게 떠난 첫 해외여행이었는데 철천지, 왼수가 되어 돌아온 경험 해보셨나요? 저는 지난 26년간 3,000명이 넘는 분들의 여행을 도와드린 가이드 유진수입니다. 수백 건의 여행을 함께하면서 친구분들끼리 여행지에서 대판 싸우고 관계가 틀어져 돌아간 사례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매일매일 카톡하고 전화하며 여행 준비하고 공항에서도 우리 도착하면 이거 하자, 저거 하자는 설레이는 말들로 기쁘게 출발했지만 여행지에 도착해 시간이 지날수록 나와 맞지 않는 모습들이 하나 둘씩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갈등이 시작되죠. 아무리 35년 지기라도 내 친구가 이렇게 까탈스러웠나 하는 생각에 참다 참다 폭발합니다. 짧게는 몇 년에서 길게는 몇십 년 동안 쌓아온 우정이 단 며칠간의 여행으로 깨져버리게 되는 거죠. 하지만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대체 왜 친구랑 여행 가지 말라고 하는지, 60세 이후에 친구와 절대 여행 가면 안 되는 6가지 이유와 해결 방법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휴가를 앞두고 친구와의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난 친구랑 여행 갈 일 절대 없다 하시면 이 영상 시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베트남 나트랑으로 63세 동갑내기 친구 3분이 여행을 떠나셨어요. 박미선, 유선자, 이미애 어르신은 중학교 동창 사이였어요. 한 달에 한 번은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생일이면 꼭 함께 축하해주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에서 4박 5일을 보내고 돌아온 후 모임도 관계도 깨져버렸습니다. 30년을 알고 지낸 친구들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었나 싶어요. 여행 내내 서로 눈치 보기 바쁘고 마지막 날엔 아예 한마디도 안 했어요. 여행에서 돌아온 박미선 어르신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 여행 첫날부터 조짐이 있었습니다. 박미선 어르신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계획된 일정을 차근차근 소화하고 싶어 하셨어요. 반면 유선자 어르신은 조금 여유 있게 늦잠을 자고 싶어 했고, 이미애 씨 어르신은 계획 없이 그때그때 끌리는 곳으로 가고 싶어 했죠. 이런 차이가 처음엔 괜찮아 맞춰가자로 시작됐지만 이틀째부터는 서로 불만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기름을 부은 건 돈 문제였습니다. 박미선 어르신은 이미 계획한 예산 내에서 알뜰하게 여행을 하고 싶어 하셨는데, 유선자 어르신은 해외여행까지 왔는데 언제 또 온다고 돈을 아끼냐면서 계속 비싼 마사지와 고급 레스토랑을 가자고 하셨어요. 이미애 어르신은 그 사이에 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어정쩡한 태도를 보이셨고요. 그러다 보니 매 끼니마다 어디서 뭘 먹을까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셋째 날 일어났습니다. 예약했던 현지 투어가 갑자기 취소됐는데 이때 세 분의 의견이 다 달랐어요. 박미선 어르신은 차분하게 다른 투어를 찾아보자고 했고, 유선자 어르신은 이렇게 될 수 있었으면 미리 대안을 준비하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냐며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이미애 어르신은 그냥 이렇게 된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호텔에서 쉬자며 포기하는 태도를 보였죠. 이 순간 박미선 어르신은 여행 와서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을 수 있는 거지, 다 같이 준비를 했는데 그게 한 사람의 잘못이라고 생각하냐면서 격양된 목소리로 말하셨어요. 그랬더니 유선자 어르신이 너한테만 한 말도 아닌데 왜 갑자기 화를 내고 그러냐면서 맞받아치셨어요. 두 분의 언성이 점점 높아지니까 이미애 어르신은 슬그머니 일어나 혼자 방에 들어가셨어요. 박미선 어르신과 유선자 어르신의 언쟁은 계속됐고 다시는 이런 여행 안 온다, 한국 가서도 볼일 없다는 말로 끝나버렸죠. 마지막 날 공항에서도 세 분은 말 한마디 없이 헤어졌습니다. 35년 우정이 4박 5일 베트남 여행으로 산산조각 난 거죠. 그럼 지금부터 왜 친구들과 돈 모아 떠나는 해외여행이 관계를 망가뜨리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생활 리듬과 여행 스타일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젊을 때는 몰랐는데 나이가 들수록 자신만의 리듬이 확실해집니다. 한 명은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아침 운동을 하는 아침형 인간이고, 다른 한 명은 밤 12시까지 TV를 보다가 다음날 오전 10시에 겨우 일어나는 올빼미형일 수 있어요. 평소 각자 집에서 지낼 때는 문제없지만 여행에서는 이게 큰 갈등의 원인이 됩니다. 작년에 친구와 태국 푸켓 여행을 가신 김숙자 어르신은 첫날부터 문제가 생겼어요. 한 분은 오전 7시에 일어나서 해변 산책을 하러 가자고 했는데 한 분은 휴양지에 와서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냐며 짜증을 냈답니다. 반대로 친구는 저녁에 늦게까지 나이트마켓 구경을 하고 싶어 했는데 김숙자 어르신은 9시만 되면 피곤해서 호텔로 돌아가고 싶어 했어요. 이런 차이는 처음에는 괜찮아, 맞춰가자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양보하다 보면 점점 피로와 불만이 쌓이기 시작해요. 내가 계속 양보하고 있는데 친구는 자기 방식만 고집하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런 불만이 쌓이면 작은 일에도 크게 화를 내게 됩니다. 여행 일정에 대한 기대도 완전히 다를 수 있어요. 한 사람은 여행 왔으니까 빡빡하게 돌아다니자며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정을 꽉 채우고 싶어하는 반면, 다른 사람은 여행은 쉬는 거지라며 느긋하게 카페에 앉아서 여유를 즐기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행 스타일, 식사 취향 등에 대해 출발 전에 반드시 조율해야 합니다.
나는 자유로운 일정이 좋아. 나는 맛집 투어보다는 관광지 구경을 더 좋아해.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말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돈 쓰는 방식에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돈 문제는 정말 예민한 문제죠. 60세 이후엔 각자의 경제 사정이 많이 다르잖아요. 연금 수령액도 다르고, 자녀들 상황도 다르고, 건강 상태에 따른 의료비 지출도 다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돈 쓰는 방식이 다르면 우정에 가장 큰 상처를 줄 수 있어요. 유진숙 어르신은 친구 3명과 홍콩 여행을 다녀오셨는데요. 한 명은 해외여행 왔는데 돈 좀 편하게 쓰자며 계속 비싼 딤섬 맛집과 고급 호텔 스파를 제안했어요. 반면 이순자 씨는 적당히 아껴서 써야지라는 생각이었죠. 같이 돈을 모아서 간 여행이었는데도 식당 하나, 쇼핑몰 하나 고르는데 매번 의견 충돌이 생겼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서로에 대한 속상함이 계속 쌓인다는 거예요. 돈을 아끼려는 사람은 친구가 내 사정을 모르네라고 생각하고, 돈을 쓰려는 사람은 여행 와서 이렇게 구두쇠같이 굴어도 되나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의 상처는 여행이 끝나고 나서도 오랫동안 남게 되죠. 이런 문제를 예방하려면 여행 전에 나눠내기 원칙을 명확히 정해야 합니다. 요즘은 토스 더치페이 같은 앱들이 있어서 공정하게 정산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대략적인 예산 범위도 미리 정해놓는 게 좋습니다. 하루 식비는 5만 원 선에서 숙박비는 1인당 10만 원 이하로 이런 식으로요. 세 번째는 이유는 위기 대처 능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행에서는 예기치 못한 일들이 참 많이 생깁니다. 비행기 지연, 길을 잃어버리는 일, 예약한 식당이 문을 닫는 일, 관광지가 휴무로 문을 닫는 일, 갑자기 비가 오는 일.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사람의 진짜 성격이 드러나죠. 평소에는 온순하고 부드러워 보이던 친구가 갑자기 불평을 퍼붓거나 화를 내면 정말 큰 실망을 하게 됩니다. 내가 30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가 이렇게 다혈질이고 이기적인 줄 몰랐다는 말은 친구 여행 후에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예요. 유재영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친구와 싱가포르 여행을 갔는데 예약했던 고급 레스토랑 예약에 문제가 생겨 갑자기 취소가 됐어요. 그때 친구가 이런 거 왜 미리 확인 안 했냐. 내가 예약 담당이라고 했잖아라며 유재영 어르신을 몰아붙였고 그 순간 정말 큰 서운함을 느끼신 거예요. 친구가 이런 상황에서 함께 해결 방법을 찾을 생각은 안 하고 남 탓만 하며 비난을 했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책임을 따지기보다는 함께 해결하려는 자세입니다. 누구 잘못이다를 따지기보다는 어떻게 해결할까에 집중하는 거예요. 이런 태도가 친구들 사이의 신뢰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다음, 네 번째 이유는 책임 분담에 대한 생각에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행 준비와 관리에 있어서 역할 분담을 해야 하는데 여기서 불균형이 생기면 큰 문제가 되죠. 한 사람이 숙소 예약, 교통편 확인, 맛집 정보 수집까지 모든 걸 다 챙기고 있는데 다른 사람은 너가 알아서 해줘. 난 다 따라갈게라고 생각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더 많이 챙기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갈등이 시작됩니다. 나만 고생하고 있네. 쟤는 편하게 따라만 오려고 하네라는 불만이 쌓여서 서로 간에 고마움보다는 원망이 생기게 되죠. 반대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은 내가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너가 알아서 잘하는데 내가 끼어들면 오히려 방해될 것 같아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출발 전에 솔직한 합의와 명확한 역할 분담이 필요합니다. 매번 어떻게 할까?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나는 모르겠어. 이런 식으로 우물쭈물하면 서로 피로감만 쌓여요. 차라리 숙소는 내가 정해줘. 나는 식당 정보 찾을게. 교통편은 내가 알아볼게. 너는 관광지 코스 짜줘처럼 역할을 분명히 나누면 한쪽에 부담이 쏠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친구에게 고마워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이건 맛이 있네 없네, 저건 좋았네 나빴네 라고 평가하고 지적하듯이 말하기보다는 서로에게 고마워. 덕분에 편하게 여행했다. 덕분에 우리 이런 것도 먹어보네라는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체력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60세가 넘으면 체력 차이가 정말 크게 납니다. 같은 나이라고 해서 체력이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평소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한 명은 하루 종일 걸어 다녀도 괜찮은데 다른 한 명은 2시간만 걸어도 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친구는 계속 걸어서 이것저것 보자고 하는데 나는 좀 쉬었다 가자고 하면 서로 눈치를 보게 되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체력이 딸리는 사람은 내가 발목을 잡고 있나라는 미안함을 느끼고 체력이 좋은 사람은 답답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조미자 어르신은 친구와 유럽 여행을 다녀오셨는데 정말 너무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친구는 하루에 2만 보씩 걸어도 괜찮았는데 조미자 어르신은 1만 보만 걸어도 무릎이 아팠어요. 그런데 친구는 여행 와서 호텔에만 있으면 뭐해? 쉴라고 온 거 아니잖아라며 계속 나가자고 하신 거죠. 조미자 어르신은 어쩔 수 없이 진통제를 먹고 따라다녔는데 여행 내내 말도 제대로 못하고 고생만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문제는 여행 중 몸과 마음을 상하게 하는 주원인입니다.
피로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는 걸 서로 인정하고 배려해야 합니다. 오후 2시부터 4시까지는 각자 자유시간이라고 정해서 각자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예요. 누군가는 잠시 방에서 쉬고 싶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쇼핑을 하고 싶을 수도 있거든요. 적절한 분리와 재합류 시간을 갖는 것이 체력 관리와 친구와의 관계 유지에 효과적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마지막 이유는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때문입니다. 여행 중에는 평소보다 예민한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피곤하고 낯선 환경이고 계속 함께 있다 보니 신경이 날카로워지죠. 이런 상황에서 던진 말 한마디가 평소보다 훨씬 더 크게 상처가 되고 오래 기억됩니다. 여기 말고 저기 가자고 했잖아. 너만 사진 찍고 나는 안 찍어주니? 그 옷 별로인데 늦게 일어나서 계획 다 틀어졌잖아. 평소 같으면 그냥 한번 넘어갈 수 있는 말도 여행 중에는 가슴에 박혀 잊혀지지 않습니다. 친구와 동남아 여행을 갔던 한 분은 친구의 한마디 때문에 빈정이 제대로 상하셨어요. 친구가 너는 여기까지 와서 왜 옷을 그렇게 입어라고 지적한 거죠. 그 말 때문에 여행 내내 기분이 상했고 돌아와서도 한동안 그 친구와 연락을 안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친구는 별 생각 없이 한 말이었을 텐데 듣는 사람은 큰 상처를 받은 거죠. 서운한 마음이 계속 남아있으면 예전 같은 관계로 돌아가기 어려워집니다. 관계가 파국으로 치닫지 않으려면 작은 감정도 그때그때 소통하는 게 중요해요. 어제 그 말 좀 서운했어. 이런 식으로 감정 표현을 자연스럽게 하는 게 갈등 예방의 핵심입니다. 하루 이틀 쌓아두면 나중에 더 큰 갈등이 될 수 있어요. 내가 느끼는 불편함을 부드럽게 바로 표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마운 일이 있을 때도 바로 표현하세요. 오늘 맛집 찾아줘서 고마워. 짐 들어줘서 고마워. 이런 말들이 관계를 더 좋게 만들어요. 제가 26년간 가이드로 일하며 느낀 점은 관계는 많이 가는 것이 아니라 오래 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35년 지기라고 해서 꼭 해외여행까지 갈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소소한 만남이 오래가는 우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해외여행은 국내 여행보다 훨씬 더 많은 변수와 스트레스가 있거든요. 언어 문제, 돈 씀씀이 문제, 생활 패턴 변화 문제, 문화 차이 등등 말이죠. 그래서 저는 먼저 국내 당일치기 나들이나 1박 2일 소규모 여행을 여러 번 경험해보면서 서로의 성향을 알아가는 걸 추천드려요. 가까운 온천이나 펜션, 바다 같은 곳으로 짧게 다녀오는 거죠. 이런 여행을 몇 번 해보면 친구의 여행 스타일을 미리 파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해외여행을 꼭 가고 싶다면 패키지나 단체 여행에 먼저 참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행 일정과 동선, 숙소, 식사까지 모두 정해져 있어서 의사결정으로 인한 갈등을 많이 줄일 수 있거든요. 가이드를 따라 움직이니까 어디 갈까?
뭐 먹을래? 같은 사소한 논쟁이 생길 여지가 줄어들어요. 특히 첫 해외여행이거나 서로 스타일이 많이 다르다면 자유여행보다는 패키지 여행이 훨씬 안전한 선택입니다. 비용도 미리 정해져 있고 예상치 못한 상황도 가이드가 처리해주니까 친구들끼리 스트레스 받을 일이 적어져요. 60세 이후의 여행은 20대, 30대 때와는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젊을 때는 많이 보고 많이 경험하자였다면 이제는 편안하게, 건강하게, 즐겁게가 더 중요해요. 완벽한 여행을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계획이 틀어져도 괜찮고 가려던 곳을 못 가도 괜찮아요. 대신 함께 있는 시간 자체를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이 나이에도 함께 여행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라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친구의 변화를 인정하세요. 35년 전의 그 친구와 지금의 친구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나이가 들면서 성격도 바뀌고 취향도 바뀌고 체력도 달라지죠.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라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의 친구 모습도 이해하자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혹시 지금 친구와의 여행을 계획하고 계셨다면 갑자기 나 여행 가면 안 되겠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부터 한번 바로 실천해 보세요. 첫째, 친구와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오늘 당장 전화해서 우리 여행 전에 한번 만나서 이야기해보자고 제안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에서 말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솔직한 대화를 나누세요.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편이야. 나는 쇼핑보다는 관광지 구경을 좋아해. 나는 매운 음식을 못 먹어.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둘째, 예산과 결제 방식을 명확히 정해야 합니다. 1인당 총 예산은 얼마로 할 것인가? 식사비는 어떻게 나눌 것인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정하세요. 그리고 정산 앱을 미리 다운받아서 사용법도 익혀두시고요. 셋째, 역할 분담을 미리 정하세요. 숙소 예약은 어가, 교통편은 비가, 맛집 정보는 시가 이런 식으로 명확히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각자 맡은 부분에 대해서는 상대방이 간섭하지 않기로 약속하세요. 내가 정한 숙소니까 믿고 따라갈게라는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넷째, 가까운 곳으로 당일치기 나들이부터 시작해보세요. 서울 근교 온천이나 강원도 펜션 같은 곳으로 1박 2일 다녀오면서 서로의 여행 스타일을 파악해보는 거예요. 무엇보다 여행이 끝나고 난 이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즐거운 여행이었어도 작은 아쉬움이나 서운함이 남을 수 있잖아요. 이런 감정들을 그냥 넘어가지 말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해요. 여행 일주일 후쯤에 친구들과 만나서 여행 후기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번 여행에서 가장 좋았던 건 뭐였어?
다음에는 뭘 다르게 해볼까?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서운했던 부분이 있다면 이때 부드럽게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혹시 이미 친구와 여행을 다녀왔는데 관계가 어색해진 분들이 계시다면 용기 내서 먼저 연락해보세요. 그때 여행에서 혹시 내가 서운하게 한 게 있었나? 라고 물어보세요. 서로 오해가 있었다면 풀고 사과하는 이런 노력들이 오랜 우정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20년, 30년, 40년 지기 친구라는 건 정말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관계를 유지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시잖아요. 그런 소중한 관계를 여행 한 번 때문에 망치는 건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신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서로 다르다는 걸 인정하고 그 차이를 존중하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작은 배려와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우정이 여행을 통해서 더욱 깊어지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즐거운 여행하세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이야기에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공유해 보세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변화가 모여서 우리 모두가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 황금 우체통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일상에 유익한 정보와 따뜻한 위로를 전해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편도 놓치지 말고 함께 해주세요.